안녕하세요. 방구석 채널의 철수입니다. 일단 공지사항이 생겨 급하게 영상을 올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방구석 채널은 종합 컨텐츠 영상을 기획해왔습니다. 철수는 이십이 년 새해를 맞아 채널 방향성을 잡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기존 철수 방구석 채널은 방구석에서 혼자 보는 미디어 방혼미, 니멋대로 더빙극장 이 두 컨텐츠를 중심으로 운영하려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철수 액션, 철수 일상 브이로그 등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다른 채널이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걸 위해서 영상
왜 이러는 걸까요?
아무튼 철수 방구석 채널은 철수 리뷰와 보이스 컨텐츠만으로 운영됩니다. 즉 철수 액션, 리액션 영상은 뭐 굳이 제 면상을 보고 싶어 하실지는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이 뭔 개소리야!
모르시겠지만 다른 철수가 나오는 컨텐츠는 방탈출하자라는 채널에서 운영합니다. 음, 참고로 철수 방구석 채널 채널 아트에 방탈출하자 철수 링크를 걸어두었습니다. 철수 액션과 철수 일상, 토크, 소통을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런 결정을 한 가장 큰 이유는 철수 방구석 채널 구독자분들이 많아지는 만큼 채널 방향은 바로 잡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큰 결정에 큰 책임이 따른다는 걸 명심하며 철수는 열심히 유튜브를 운영하겠습니다. 앞으로 철수 방구석 채널과 방탈출하자 철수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철수는 두 채널에서 다양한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